잘 봐봐. 여기서 주어진 등식은 항등식이에요, 방정식이에요?
방정식.
방정식이죠. <laughs> 진짜 짜증난다 진짜. 항등식이야, 방정식이야? 방정식이야. 네 마음대로 x에 뭘 넣고 미분하고 적분하고 할 수 있다 없다?
없죠.
없어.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 거야. 알겠나? 그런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보기 싫지 않아?
네.
우리가 수학상 때부터 배웠던 게 뭐냐면 절대값 두 개짜리 처리하는 방법이야. x 플러스 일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로 할게요. x 빼기 일 이따구로 주어졌다. 그러면 이걸 처리하는 방법은 원래 절대값 안, 절대값이 한 개다라고 하면 절대값 아니 양수다 음수다 나누는, 나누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두 개가 나오면 어떻게 하냐면 수직선을 그리라고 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로 말이야. 그리고 일 번 케이스, 이 번 케이스, 삼 번 케이스로 하라고 해. 예를 들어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요는 부호는 음수야. 그래서 마이너스 받고 풀려. 요 놈도 음수, 음수야. 그래서 마이너스 받고 이렇게 풀려. 앞에 원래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이렇게 해결하는 거야. 이해 갔나요?
네.
그럼 얘도 똑같을 것 같아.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볼 거야. 이해는 갔지?
네.
그래서 첫 번째, 이게 일단은 뭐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에프엑스를 하고 이 축이라고 하고, 하고 뭐 이러면 안 되지만 마이너스 일과 일 이렇게 나눕시다. 알겠죠? 첫 번째 케이스 에프엑스가 뭐일 때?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두 번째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일 때. 맞아?
네.
세 번째는요? 에프엑스가 일보다 클 때. 이렇게 케이스를 나눠보자. 이해 갔나?
네.
다행히 뭐 여기 에프엑스 가려진 건 없으니까 풀 수도 있겠죠. x의 범위를 이쁘게 찾을 수도 있겠지? 이따 이렇게 놔둬보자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봐. 그럼 요 놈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받고 풀리잖아요.
네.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요.
네.
그래서 어 마이너스 이는 a분의 일 빼기 x 빼기 구분의 이가 되겠지? 잘 드러나라. 그 다음 요놈 바, 이 놔둬라. 풀 생각하지 말고 놔둬놔. 얘는 요놈은 영이라 생각하면 얘는 양수 음수지.
네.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에프엑스 빼기 일 흐름만 따라와라. 그럼 이건 이에프엑스는 a분의 일 엑스 빼기 구분의 이 맞습니까? 그 다음 x가 일보다 크다라면 둘 다 양수니까 얘는 그대로 풀려서 이가 되겠네요.
음.
자, 이거를 왜 건들지 말라고 하냐면 이것도 기출 변형이 기출에서 나왔었어. 이런 발상이. 봐봐봐. 좌변을 있잖아요. 좌변이 x의 범위에 따라서 식이 달라진 거 맞아?
네.
이걸 지엑스라 두는 거야.
그러면 우변은 안 건드렸지.
네.
그럼 이거 우변 없다 생각하는 거야 지금. 지엑스를 범위에 따라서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걸로 그려지겠지. 그러면 지엑스를 먼저 그려놔. 그려놔서 요놈과 교점의 개수를 찾으면 돼. 그래프로 풀 거란 뜻이야. 우변은 그대로 놔두고 좌변이 범위에 따라 나뉘니까 좌변을 정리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 직선과 교점의 개수를 비교하는 거야. 각 상황별로 이 식을 풀진 않는다는 거지. 방정식으로 풀지 않는다는 거겠지. 또 개수라고 물어줬네. 문제에서 실근의 개수다라고 한다면 그래프로 풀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 이해 갔냐?
네.
자, 그러면 나는 이거를 그래프를 그리겠다 마음 먹었어. 지에스 그래프 그리겠다 마음 먹었어. 됐지? 그럼 이 범위를 찾으러 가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음, 졸라 찾아봐야겠네. 잘 봐봐. 첫 번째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대체 뭘까? 사실 네, 작을 때 뭘까? 한번 볼게요. 됐나? 아, 힘들어. 자, 그럼 얘는 육십육분의 일 엑스 세제곱 빼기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가 되겠지. 어쨌든 그래프 그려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양변에 십육을 곱해서 그래프를 그릴 거야. 삼 차 부등식 그래프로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근이 x축과 만나는 게 필요하니까 조립제법을 통해서 인수분해를 한번 진행해주면 어, 뭐가 될까요? 이가 될까요? 일, 이, 이, 사, 마, 팔 되네요. 맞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로 되나요? 일, 이, 이, 사, 팔. 그럼 요 함수는, 이 삼 차 함수는 사에서 만나고 이에서 접하는 거 맞나요?
네.
마이너스 사에서 만나고 이에서 접하는 거 맞아요? 이거 이해 갔나? 그러니까 범위를 지금 찾고 있는 거야. 요 부등식의 해는 요 부등식의 해랑 똑같지? 그럼 요 맞아 안 맞아?
음, 네.
이해 갔어? 그럼 x가 이 범위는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을 때를 의미해. 이해 가요?
네.
그럼 요 놈은 요 부등식을 먼저 해결했지. 맞지? 아, 그냥 네. 아, 그러면 처음부터 이렇게 풀걸. 아, 쌤이 좀 착오해서 처음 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귀찮게 풀었던 것 같아요. 이거만을 위해서 넘겨서 풀어버렸지.
네.
차라리 그냥 에프엑스를 그냥 구할걸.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서 써먹을걸. 아, 미안합니다. 자, 어쨌든 요거의 해. 이것도 이제 풀어야 되잖아. 맞지? 그럼 연립 부등식으로 푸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요렇게 풀고 요렇게 풀면 되잖아. 이해갔지? 요거를 푼다라고 하면 x는 마이너스 사 이상 맞아요?
네.
그 다음 방금 했잖아, 그치? 이젠 에프엑스가 누구보다 작은 거 해봐. 일보다 작은 거 해봐. 십육분의 일 엑스 세제곱 빼기 사분의 삼 엑스 집중해라. 빼기 일 이거 해봐 한번. 그러면 x 세제곱 십이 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일, 영, 마 십이, 마 십육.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이로 해볼까요? 일, 마 이, 마 이, 사, 마 팔 되네요. 이번에도 마이너스 이로 해볼까요? 일, 마 이, 마 사 되네요.
네.
그럼 x 플러스 이의 제곱 x 빼기 사라서 요 놈은 이 마이너스 이에서 접하고 사에서 만나는 이러한 구조가 될 것 같다. 그러면 요 놈의 해는요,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 음수지 않습니까?
네.
그럼 x는 사 이하입니다. 여기잖아, 음수인 거 맞지? 그 다음 요 놈의 범위는 그럼 사보다 크다가 되겠지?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어, 그럼 쌤이 한번 정리해 줄게요. 이 푸, 부등식 푸는 것만 잘 이해해 주세요. 잘 봐. 여기 좌변을 지엑스란 거 맞아?
네.
그럼 지엑스란 식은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을 때에는 마이너스 이로 취급해. 상수함수가 될 거야. 그 다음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 좌변이 아, 이 에프엑스로 취급해. 그 다음 x가 사보다 클 때는 이라는 상수함수로 취급해. 그러면 요놈 그래프 그래프 그리기 쉬워 안 쉬워?
쉬워요.
쉽지. 그럼 요거만 딱 그려오면 되겠지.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가지. 그래서 에프엑스 그려올게요. 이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면 팔분의 일 엑스 세제곱 빼기 이분의 삼 엑스가 되고 그래프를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는 딱 그릴 거예요. 그럼 빨리 극값 찾을 거야. 흐름만 좀 빨리 따라와봐. 이해하고 있지 지금? 는 영 때릴 거야. 극값 찾으려고. 그러면 팔분의 삼으로 묶어내면 x제곱 빼기 사 이렇게 되거든. 그럼 여기가 뭐? 마 이. 여기가 뭐? 이. 그럼 빨리 여기다 이 대입, 마이너스 이 대입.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그 다음 이 대입. 일 빼기 삼. 그 다음 마이너스 사 대입. 양끝점 찍어야 되니까. 아마 마이너스 이 아니면 이가 나올 겁니다. 얘는 허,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 맞지? 사 넣으면 이가 나올 거야. 너가 해봐. 자, 됐죠?
네.
잘 들어야, 잘 들어라. 난 지엑스 그리러 갈 거야. 왜 그리는지는 아까 설명했는데 다시 설명해 줄게요. 잘 들어봐, 잘 들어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컴마, 얘 시작이 마이너스 사잖아. 마이너스 사 컴마 뭐였어? 마이너스 이였어.
네.
네.
마이너스 이 뭐야? 이였을 거야 아마. 이 마이너스 이일 거야. 다 찍어놨다 아까. 사 이일 거야. 왜냐면 연속 함수란 걸 쌤 알고 있어서 빨리 아는 거야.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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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 에프엑스가 아니라 지엑스. 됐나? 여기까지 됐지? 자, 이제 됐다 됐다 됐다. 자, 좌변에 지엑스를 만들었고 그래 버렸지. 그럼 이제 해석 자체가 지엑스라는 함수랑 요 어, 구분의 이 영을 지난 함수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무조건 몇 개가 돼주세요? 몇, 몇 개가 돼주세요?
짝수 개.
짝수개가 돼주세요. 맞습니까? 이해 가용? 네. 그럼 봐요. 구분의 이 영 요이잖아요. 아무렇게나 그래요. 어차피 a는 변하는 게 아니에요. 헷갈리지 마요. a 값은 변하는 게 아니에요. 음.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짝수가 되도록 a 값을 그냥 정하면 돼요. 그러면 기울기가 졸라 작을 때부터, 어차피 이것도 기울기잖아, 그치?
네.
기울기가 졸라 작을 때부터 봅니다. 만나는 교점 개수 몇 개입니까?
한 개,
한 개,
한 개죠. 그럼 계속 변하게 가요. 변하다가 언제? 이때 한번, 접할 때 한번. 교점의 개수 몇 개가 되겠어요?
두 개.
두 개가 되죠. 그 다음 계속 몇 개가 돼요?
세 개.
당분간 세 개가 되겠죠. 기울기가 몇일 때까지 세 개가 되게? 계속 세 개지? 기울기 영일 때 세 개. 근데 그 다음부터는 상수함수랑 만나게 돼요.
아,
그럼 영일 때가 기준이지 않겠습니까? 이해가 안 가? 그럼 변할 때를 집중적으로 보는 건 맞죠?
가요.
그럼 이렇게 딱 보면 교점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 그럼 안 되지?
네.
그건 잘 들어. 요렇게 지날 때도 교점의 개수 몇 개입니까?
네 개.
네 개지. 이해 갔나?
네.
얘가 영 영이 아니야. 지금 이 지엑스는 기함수인 거 보여요? 맞지?
음, 네.
신기하네. 어쨌든 구분의 이랑 여기 치우쳐 있지. 오른쪽에 치우쳐 있지. 그러면 이때를 지날 때보단 기울기가 낮은 게 확실할 거야. 그건 너희가 섬세하게 그려봐. 최대한 이쁘게 그려봐. 됐지?
네.
이해 갔나? 요도 교점의 개수 네 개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어, 인정되네. 그럼 그 다음에 조금 더 이동하면 몇 개가 돼? 하나, 둘, 세 개가 되겠지? 이해가?
네.
그러다 또 언제 바뀌냐? 이때 바뀌어요.
음.
아, 이때도 교점의 개수 몇 개야?
두 개예요.
어, 그 다음부터 계속 한 개네. 아, 다행히 짝수가 되도록 하는 A 값은 몇 개밖에 없겠네? 어, 세 개밖에 없겠네. 그럼 봐라. 일 번, 이 번, 삼 번이거든. 일 번이 제일 족같아요.
접할 때잖아요. 이 번은 쉬워요. 기울기만 찾으면 되잖아요. 여기 점이 뭐일, 뭐일 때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랑 여기 점이 구분의 이, 영이잖아.
네.
이 두 개 기울기 구분의 이 플러스 사분의 영 플러스 이, 이게 a분의 일인 거야. 기울기 요놈 거. 이해 갔어?
네.
그럼 분모 분자에 구를 곱하게 되면 뭡니까?
육.
삼십팔 분의 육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삼십팔 분의 십팔. 네. 됐지? 따라서 a는 뭐? 구분의 십구요. 역수 취한 겁니다. 그냥 그냥 흐름만 따라와. 여기까지 이해, 이해 갔잖아. 계산 너희가 알아서 해. 삼 번 딱 집중해봐. 거의 끝났어. 요거는 구분의 이, 영과 사, 이지요.
네.
기울기는 사 빼기 구분의 이 분의 이 빼기 영이 되겠죠? 그럼 분모 분자 뭘 곱하기?
구.
구. 그럼 삼십육 분의 십팔. 이거 따라오고 있지? A는 그러면 구분의 십칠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아, 됐다. 일 번은 막막하다. 맞지? 아, 일 번 뭐고? 일 번은 뭐야? 일 번은 뭔데? 야, 이거 이 차였으면 내가 인정했다. 이 차였으면 내가 문제 좋, 좋겠다 하겠다. 삼 차 함수는 접할 때 판별식도 못 쓰잖아, 맞지? 그럼 너 어떤 개념 가야 되는데? 이거 중요한 거야. 근데 이런 문제가 조건 앞을 떠나서 자주 나와. 삼 차 함수 접, 접하는 거 많이 나와. 지금 상황 자체가 접선을 찾아야 되지. 접선의 기울기 찾아야 되는 거지, 맞지? 그럼 이거 어떤 접선인데? 힌트를 주면 우리 접선 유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접점을 알 때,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곡선 밖에서 그었을 때. 그러면 이 문제는 구, 구분의 이, 영이라는 곡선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다라는 유형으로 가야 돼. 우리는 접점을 찾아놔야 접선의 기울기가 나와. 그래서 항상 쌤이 접선의 시작은 뭐라고 해?
접점.
접점이라고 말을 하잖아. 그래서 여기 점을 t, 에프티지.
네.
이거 에프엑스지 맞지? 음, 그럼 틀리는 거야. 이거 y는 이 에프엑스가 돼 있어 지금. 알겠지? 조심해야 돼. 그래서 요놈은 팔분의 일 엑스 세제곱 빼기 이분의 삼 엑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 팔분의 일 티 세제곱 빼기 이분의 삼 티가 되는 거야. 그리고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해서 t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팔분의 일 티 제곱 빼기 이분의 삼이 되는 거야. 이 부분은 답지랑 좀 비교해봐도 될 것 같아. 쌤은 이 생각밖에 안 떠오른다. 그래서 y는 팔분의 일 엑스 제곱 빼기, 엄마 미안. 접선 찾고 있는 거, 접선 세우고 있는 거야.
이거 팔분의 삼이죠? 예. 맞지? 팔분의 삼 티 제곱 빼기 이분의 삼, 그 다음 x 빼기 t, 그 다음 팔분의 일 티 세제곱 빼기 이분의 삼 티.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되는 유형이야?
구분의
구분의 이 영. 거기서 그것 따라갈 거니까. 그래서 영은 구분의 <laughs> 아니, 맞는 것 같은데. 열밖에 안 해요. 그럼 십이분의 일 티 제곱, 제곱. 쌤 빨리 할게요 그냥. 그 다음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 다음 마이너스 팔분의 삼 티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티, 팔분의 일 티 세제곱 빼기 이분의 삼 티. 됐나요? 그럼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티 세제곱 십이분의 일 티 제곱 빼기 삼분의 일은요. 십이를 곱하게 되면 삼 티 세제곱 빼기 t 제곱 플러스 사는요. 삼 마이너스 일 영 사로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일 것 같은 느낌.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사 사 마이너스 사는 영. 됐지? 그래서 쌤 말이 맞지? 대충 찍은 거야. 이쯤 마이너스 일 점 대 보이잖아. 맞아?
네.
그러면 또 이건 허근인 걸 또 생각하시고. 됐나? 이해 가고 있나? 집중하고 있나?
네.
다 했다 다 했다. 그럼 t값이 뭐일 때야? 마이너스 일 일 때지.
마이너스.
근데 우린 기울기가 필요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여기 마이너스 일 딱 대입해주면 돼. 그래서 팔분의 삼 빼기 이분의 삼이지?
음.
그래서 마이너스 팔분의 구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이게 a분의 일인 거야.
어.
이해 갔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구분의 팔이 한 개 더 추가. 아까 뭐였게? 기억하는 사람 돈 준다.
구분의 십칠, 구분의 십구.
또 아씨 됐나요? 그래서 이거 두 개 <laughs> 쓰잘데기가 없네 이거. 이거 구분의 구분의 뭐야? 구지? 이거 두 개 더하면 구분의 구지?
네.
구분의 십팔, 이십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삼십칠이 되겠네요.
음.